자, 여기서 오 플러스 이의 세제곱이 공통 부분으로 있고요. 그 다음에 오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이 공통 부분으로 있어요. 자, 따라서 여기를 A라고 치환을 하고 그 다음에 연보라색 밑줄 친 부분을 B라고 치환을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의 제곱, 아, 세제곱까지 지금 치환을 한 거죠. 그러면 A 마이너스 B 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B 제곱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따라서 전개하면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마이너스 B제곱이 돼서 A제곱 없어지고요. B제곱도 없어지게 돼요. 따라서 마이너스 사에이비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자, 근데 원래 A는 오 플러스 이에이의 세제곱이었고요. B는 오 마이너스 이에이의 세제곱이에요. 그러면 마이너스 사 곱하기 지금 지수가 둘 다 삼이기 때문에 오 플러스 이에이, 오 마이너스 이에이의 세제곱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. 자, 그러면 합차 공식으로 이 식을 풀어주시면 돼요. 그러면 이십오 마이너스 사에이 제곱의 세제곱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. 자, 근데 문제에서 A가 루트 칠이라고 했어요. 그러면 여기서 A 대신에 루트 칠을 대입해 주시면 되겠죠. 따라서 마이너스 사, 이십오 마이너스 사 곱하기 A 대신에 루트 칠 세제곱이 되는 거죠. 그러면 마이너스 사, 이십오 마이너스 벗겨져서 이십팔의 세제곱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면 마이너스 사 곱하기 마이너스 삼의 세제곱이에요. 그러면 마이너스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이십칠이라고 할 수가 있으니까 곱해주시면 플러스 백팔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.